응.
집에다가 직접 창호 설치를 하셨잖아요.
내가 내가 직접 써보면서 느끼는 거야. 진짜 단열 잘 된다.
요 그러면 금액 살짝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얼마 정도 돼요?
금액? 정도 들어간 것 같아.
그럼 바꾸시고 나서 제일 크게 좀 체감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응. 우풍이 사라졌다. 방음 쪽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.
방음이 두 배로 되겠네요.
나도 살짝 지금 후회하는 게 뭐냐면, 어, 아니요.
어, 안녕하십니까. 오, 귀여운 강아지.
이거 주말에 이렇게 찍자 그래가지고.
보여드릴 것도 보여드려야죠.
아,
껴주시죠. 근데 팀장님 안 추우세요? 밖에 엄청 추운데?
<laughs> 아 우리 집은 엄청 따뜻해. 한번 보일러 틀어놓으면 보일러 온기가 잘 안 빠져. 내가 내가 직접 써보면서 느끼는 거야. 진짜 단열 잘 된다. 응.
집에다가 직접 창호 설치를 하셨잖아요. 소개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좀 오게 됐습니다.
아, 그치. 우리 집이 이제 삼십 평대 구축 아파트거든. 삼십 평대 구축 아파트에도 진흥 창호가 적용이 가능하다. 우선 우리의 거실, 보이는 거실창이 이렇게 있어. 이게 구축 아파트들 거실창들을 보면 창문들이 여 끝과 보통 여 끝이 열려. 그리고 보통은 가운데가 이제 고정창인데, 근데 난 좀 그게 싫어서 난 반대로 했어. 우리 집은 천장형 에어컨을 넣을 수가 없어서 보통 이렇게 스탠드형 에어컨을 둔단 말이야. 근데 문이 여기가 열리게 되면은 항상 이게 간섭이 생기니까 난 반대로 한 거지. 우리 진흥 창호에 이제 요거 스마트 슬라이드를 적용을 한 사례인데, 스마트 슬라이딩 중에서도 이게 양경 스마트 슬라이드를 적용을 했어. 요 문을 두 개를 열면 이게 문이 양쪽으로 열려 이렇게.
개방감이 엄청난데요?
그치, 개방감이 엄청 크지.
네.
이게 큰, 엄청 큰 장점이다. 난 그래서 아파트 거실창을 교체를 한다고 하면은 요 방식을 추천을 많이 드리지. 난 내가 써보니까 이 개방감이 진짜 훨씬 좋다. 양쪽에서 문 열리는 것보다 이게 난 훨씬 좋은 것 같아. 엄청나게 큰 이제 개방감이 되니까.
방충망도 이런 식으로 달려요?
우리는 고를 수 있는 게 많은데 이 타입에서는 할 수 있는 방충망이 요 상하식밖에 적용이 안 돼.
슬라이드는 안 되는 거죠?
슬라이드도 되는데 우리 집 설치가 한 사, 오 년 정도 됐기 때문에 그 당시 때는 없었어. 근데 지금은 이제 슬라이드 방충망을 적용하셔도 되지. 난 이 상하식 방충망이 더 맞는 것 같아, 우리 집에서는. 그래서 내가 지금 유리를 못 닦아서, 겨울이어서 못 닦아서 그런데 좀 더럽긴 하지만 일단 이렇게 거실창을 좌우로 열리는 양경 스마트 슬라이드를 적용했다.
그럼 이제 다음 창 한번 소개해 주시죠.
안방인데 우리는 이제 확장을 하면서 내 창을 따로 또 한번 설치를 했어. 좀 이렇게 창고식으로 좀 쓰고 싶어서 여기를 들어가는 문도 우리는 요 시스템 도어로 해놨어.
아, 시스템 도어로 하셨어요?
음, 시스템 도어로 다 해놨어. 미스트 유리로 해서 안에가 안 보이게끔 했고, 일반 방문을 적용하지 않고 난 여기다가 시스템 도어를 적용을 했어. 근데 여기는 안방 외창, 여기는 티에스로 해놨어. 이렇게 활짝은 난 잘 안 열고, 우리 창은 환기 기능이 되니까 난 요 기능을 많이 쓰지. 이렇게 환기를 시키는 걸 많이 써.
그러면 이제 다음 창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.
음, 이제 여기로 오면은 안방 애들이 자는 공간인데, 여기는 이제 스마트 슬라이드를 적용을 했어. 유리를 삼중 유리까지는 넣지는 않았고 이중 유리로 넣었어. 이중 유리로. 또 여기에서도 이 문을 열어야 되다 보니까 손잡이를 양쪽으로 넣었어. 양쪽 핸들 타입으로. 원래 실내 쪽에 하나만 있는데 음, 요거는 옵션으로 내가 따로 넣었어. 이렇게 잠가 놓으면은 바깥에 있는 소리도 안 들리고 두 배로 돼서 아예 소리 안 들려.
방음이 두 배로 되겠네요.
안방은 끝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애들 방. 애들 방도 똑같은데 우리 집에는 tilt and turn을 거의 안 썼고 tilt and slide를 많이 썼어.
어떤 이유에서 근데 그렇게 하신 거예요?
난 개방감을 크게 하고 싶어서. 이렇게 애들 환기 필요할 때 이렇게 틸트 기능만 넣어서 환기를 시켜. 왜 여기다가 더 큰 개방감을 원했냐면 에어컨 실외기가 이쪽에 있어서 실외기를 넣고 빼려면 열리는 게 좀 크게 돼야 돼서 여기는 내가 티에스를 넣은 거야.
네.
요거는 집집마다 의도하는 게 다르고 환경적인 요인도 있다 보니까 그거에 맞게끔 좀 안내를 해드리지 나는. 근데 요거 닫아놓으면 소리 하나도 안 들려. 음, 실외기 돌아가는 소리가. 진흥창호 방음에 기가 막히니까. 그래서 나는 쓰면서 굉장히 만족하지.
그럼 이제 네.
그 다음에 이제 옷방? 옷방도 똑같이 요건데 사실 거긴 다 많이 가려져 있어서 안 보이긴 한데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.
그래도 한번 보여주시죠.
이게 다 막혀 있어서. 근데 여기도 똑같이 tilt and slide 들어가 있어.
그런데 여기는 옷방으로 원래 쓰실 계획을 하셨던 거예요?
아니 원래는 그 계획은 아니었는데 옷방이 된 거지. 그 나도 살짝 지금 이제 후회하는 게 뭐냐면 열리는 방향을 난 이쪽으로 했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지. 내가 이제 써보니까 정확하게 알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나도 이제 안내를 해드려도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지.
아, 그럼 네. 옷방은 요거 티에스 하나.
응, 옷방은 티에스 한 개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탁실. 아, 주방창이 있네. 환기만 되는 거. 이렇게 해서 이제 환기되는 거 있잖아. Tilt only. Tilt only를 넣어놨어.
주방에는 보통 요거를 많이 쓰시죠?
나는 이거 추천드려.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이중창들은 이렇게 가운데 이게, 이게 새로 이게 띠가 있단 말이야. 이제 바가.
맞아요.
근데 그게 없으니까 이제 답답한 것도 없어. 유리가 뻥 뚫려 있으니까. 이거 굉장히 좋다. 환기할 때. 여기 있는 외창은 내 tilt and turn 다 해놨어. Tilt and turn으로. 여기도 슬라이드 하면 좋은데, 근데 나도 이제 비용이 많이 나오니까 <laughs> 어, 비용 절감해서 여기는 이제 나 여기서 환기만 시키니까. 사실 여기 세탁실이니까 나 딱 요거만 써. 그럼 우리 집 창은 이게 끝인 것 같은데?
그러면은 설치하신 창호가 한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?
우리 집에 삼십 평, 구축 삼십 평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
요 그러면 금액 살짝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얼마 정도 돼요?
금액? 물론 창 구성을 종류에 따라서 어떻게 구조로 넣냐에 따라서 금액 차이는 나는데, 우리 집 기준에서는 슬라이드가 좀 많이 들어갔으니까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한 이천만 원 정도. 이천만 원. 물론 사, 오 년 전에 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비쌀 수는 있는데, 지금 예산 잡으셔도 한 이천만 원 초반 예산 잡으시면 삼십 평대는 충분히 하실 수 있지.
요거 근데 나가도 괜찮을까요?
난 괜찮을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이게 신축 아파트다.
네.
신축 아파트 삼십 평대면 더 적게 나와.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창문들을 이렇게 크게 크게 안 내. 같은 거실 크기여도 더 작, 작아. 막 삼천, 막 삼 미터 그 정도밖에 안 돼, 요즘 신축들은. 같은 삼십 평대의 판상형 구조의 신축 아파트들은 한 요 정도 개수의 창 교체해도 한 이천만 원도 안 나와.
비싸요.
구축이 창 크기들이 더 크다 보니까 더 많이 나오고.
그러면 삼십 평대 기준으로 이천만 원대에서,
그렇지, 그렇지. 우리 독일 시스템 창호는 한 그 정도 예산이면은 거의 다 적용하실 수 있지. 그럼 우리 집 창호 소개는 끝.
팀장님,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창을 전체를 다 교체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?
전에 이제 살던 집에서 일반 국내 창이었는데 이중창, 우풍이 너무 심해가지고 찬바람이 밑으로 술술 들어오는 게 너무 추운 거지. 난방비도 엄청 많이 나왔어. 창을 <laughs> 바꿔야겠다. 그리고 내가 바꾸면서 내가 직접 얼마나 좋은지 써보고 싶은 거지.
그럼 바꾸시고 나서 제일 크게 좀 체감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음. 우선 가장 큰 체감, 설치하고 바로 느낀 게 우풍이 사라졌다. 차 소리들도 있을 거야. 앞에 근데 큰 도로들이니까 차 소리들이 하나도 안 들린다. 방음 쪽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. 그 차이는 극명하게 느낄 수가 있다. 교체 전과 교체 후는 차이가 너무 크다.
팀장님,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비 고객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누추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의 진흥 창호를 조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제가 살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다 보니까 자부심을 갖고 자신감 있게 저희 진흥 창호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이든 전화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창호하는 남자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